솔라나 기반 파트코인 일주일 새 104% 폭등. 파트코인 지난주 동안 104% 이상 상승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솔라나는 2% 하락했지만 파트코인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발표에도 불구하고 파트코인은 암호화폐 시장을 초월했습니다. 파트코인은 솔라나 내 다른 밈코인보다 더 좋은 성과를 보였습니다. 최근 동안 파트코인 거래량은 4억 4,684만 달러를 넘었습니다. 19일 파트코인은 채널 범위에서 벗어나 상승세를 보였는데 이러한 추세는 파트코인 가격이 4월 말까지 0.95달러로 잠재적으로 추가 상승 여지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또한 파트코인은 2023에서 2024년 페페의 시가총액이 약 3억 달러에서 30억 달러 이상으로 폭발적으로 상승하기 전과 동일한 조짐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기술적 지표와 거래량이 상승세를 뒷받침하는 만큼 파트코인이 솔라나 생태계에서 새로운 강자로 자리 잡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하고 더 많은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